안녕하세요, 융차차입니다. 이번 영상은 쿠크세이튼 일관문 공략입니다. 배틀 아이템은 드실 물약과 회오리 수류탄을 챙겨주시고 그 외 추천 배템은 시간정지 물약과 성스러운 무적입니다. 회수는 필수고 다른 배템은 자유롭게 챙기셔도 되는데 암수를 챙길 경우 회수 세 명과 암수 한 명으로 챙겨주세요. 출발하기 전 진짜 세이튼 찾기 패턴에서 사용할 자리를 정해주세요. 정비소에서 정하시거나 국룰은 본인 번호 곱삼 플러스 일입니다. 그리고 리허설이 아닌 노멀부터는 모든 관문에 광기 게이지가 생깁니다. 패턴에 맞게 되면 광기 게이지가 차오르고 게이지가 반이 넘어가는 경우 서진의 십자 장판이 생기니까 외곽으로 빠져주세요. 광대로 변할 경우 스킬이 세 가지가 있는데 각각 스킬의 효과는 이렇습니다. 일 관과 이 관의 경우 광대 스킬을 꼭 사용해야 하는 건 없고 W는 파티원의 위치를 꼭 확인한 뒤 사용해주세요. 이 패턴은 딜에 따라 스킵이 가능하고 패턴 시작 전 세이튼이 지팡이를 들어올리며 네 가지 문양의 장판을 소환합니다. 본인 머리 위의 문양과 같은 문양 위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이 패턴은 최대 두 번까지 하고 틀릴 시 광기 게이지와 데미지를 입습니다. 주사위 패턴 또한 딜에 따라 스킵이 가능합니다. 세이튼의 음성대사와 함께 주사위 패턴이 시작됩니다. 주사위를 굴린다는 대사를 들으면 검검 빨빨 또는 빨빨 검검 순서로 서주세요. 이런 식으로 일렬로 서주시면 됩니다. 이제 두 가지 중 한 상황이 랜덤으로 나오는데 주사위에 나온 문양의 사람이 혼자 갇히거나 나온 문양을 제외한 세 명이 갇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일 인 감금과 삼 인 감금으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 인 감금은 리허설과 동일하며 주사위에 나온 사람이 혼자 감금에 걸리고 감금된 사람의 카드는 세 번째로 고정입니다. 카드의 순서는 검검빨빨 또는 빨빨검검으로 붙어서 나오기 때문에 감옥에 걸린 문양이 하트라면 세 번째 고정이니까 세 번째가 하트가 되고 네 번째는 같은 빨간색인 다이아, 일, 이 번은 검은색 문양이 됩니다. 이게 문양의 순서를 정확히 알 수 있는 족보가 있는데 색으로 뭉치면 스페이드와 클로버, 하트와 다이아고 홀수와 짝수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스크라다 순서를 기억해주세요. 예를 들어 주사위에 나온 문양이 스페이드인데 일 인 감금이라면 스페이드는 세 번째 고정, 검은색 문양은 붙어 나와야 하니까 네 번째는 클로버, 그리고 홀짝 순서 스크라다를 토대로 홀수는 홀수 자리로, 짝수는 짝수 자리로 가기 때문에 하트, 다이아, 스페이드, 클로버 순서가 됩니다. 삼 인 감금 시 갇히지 않은 사람이 카드를 드리블하며 맞는 문양을 먹여줘야 합니다.
주사위에서 다이아가 나왔다면 첫 번째 카드는 다이아몬드가 되고 두 번째는 같은 색인 하트가, 세 번째는 다이아와 같은 짝수인 클로버, 마지막은 스페이드가 됩니다. 틀린 문양이 들어가게 되면 감금에 풀리지 않고 광기 게이지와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감옥이 터지면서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쿠크의 주변에 별 모양과 마법진이 그려지며 무력 패턴이 시작됩니다. 이때 회오리 수류탄과 무력 스킬을 사용해주세요. 주의할 점은 무력을 할 때 한두 개의 반사방패가 생기는데 반사방패를 피해서 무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패턴은 각 시계 방향에 나오는 세이튼 중 다른 행동을 하는 세이튼을 찾는 패턴입니다. 디제이 쿠크의 대화와 함께 맵이 어두워지면 시작하기 전 정했던 자리 또는 번호 곱삼 플러스 일로 이동해주세요. 자리로 가시면 세이튼이 뒤돌아 서 있는데 잠시 뒤 세이튼이 뒤를 돌며 또는 하트를 날립니다. 하트인 경우에만 핑을 찍어주시고 맵을 확인해 핑이 세 개가 찍혔다면 찍히지 않은 곳을 바라봐 주시고 핑이 한 개가 찍혔다면 찍힌 곳을 바라봐 주세요. 주의할 점은 세이튼 주변에 돌아가는 구체에 맞게 되면 암흑과 경직에 걸리기 때문에 맞지 않는 세이튼의 앞쪽에서 진행해 주시고 세이튼과 너무 붙어있으면 가끔씩 죽는 경우도 있어서 조금의 거리는 더 주세요. 핑을 찍고 가운데로 이동해서 찾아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화면 전환이 나오고 광대로 변했다면 앞에 보이는 본인의 문양 위로 올라가 주세요. 그 다음 앞에 세이튼을 보면서 행동을 따라하면 되는데 주의할 점은 세이튼이 앞을 보고 행동하면 같은 행동을, 뒤를 보고 하면 세이튼과 다른 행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스킬의 순서가 사람마다 달라서 브리핑이 불가능하고 틀릴 시 아픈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또 한 번 화면이 전환되고 가운데 커다란 돌림판이 생깁니다. 본인의 문양을 보고 똑같은 곳에 서 계시면 되는데 시작하기 전에 한 번씩 문양이 계속 바뀌니까 잘 보시고 돌림판이 멈췄을 때 같은 문양 위로 올라가 주세요.
세 번을 하고 나면 네 번째는 돌림판이 터지니까 밖으로 나가주셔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돌림판이 돌아갈 때 화염 링이 날라오니까 피해주세요. 에스더는 니나브와 웨이를 추천하고 트라이 파티 딜이 부족한 파티는 니나브를 사용해주시고 딜이 강하다면 웨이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니나브 타이밍은 짤 패턴을 보고 사용해주세요. 웨이의 경우 육십 줄 무력 패턴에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짤 패턴 중 이 두 가지는 데미지가 굉장히 아파서 꼭 피해주세요. 여기까지 쿠크세이튼 일관 공략 끝입니다.